반갑습니다. 정의뇌박 이재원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좋은 컨텐츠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알콜중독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. 자, 근데 이 알코올은 두 가지 방향에서 이제 중독을 일으킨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중에 한 가지는 좀 더 내가 강한 어떤 자극, 흥분, 어떤 즐거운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. 그래서 오늘 진짜 아주 즐겁게 한번 놀고 싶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상 갈망이라고 이야기해요. 나한테 조금 더 강한 어떤 자극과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뭐 이런 이제 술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는 경우죠. 그래서 뭐 자칫 어떻게 놓고 봤을 때는 왜 뭐 외국 영화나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마약이나 이런 것도 비슷한 이런 보상 갈망 욕구 때문에 좀 오늘은 진짜 즐겁게 놀기 위해서 이제 이런 약이나 이런 걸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알콜중독도 이제 비슷하게 이렇게 보상을 위해서 이걸 이용하다가 어떤 이제 중독이나 이런 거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우는 이제 회피갈망이라고 얘기해요. 내가 너무너무나 지금 괴로운 상태예요. 그래서 술 한잔 생각이 나는 거죠. 그래서 친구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술을 마시면서 나의 괴로운 상태에서 좀 벗어나서 좀 자유감, 해방감을 느끼고자 하는 어떤 목적으로 이제 술이 이용이 되게 되는 경우가 있죠. 근데 이 알코올은 약간 보상 갈망 쪽보다는 이런 회피 갈망이라고 할까요? 뭔가 내가 지금 괴로우니까 이거를 피하기 위해서 알코올이 이용이 되는 경우가 사실은 조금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사회 경제적으로 좀 뭔가 어렵고 힘들고 또 어려워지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경우에 이렇게 술의 의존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고요. 이제 이게 술이 갖고 있는 어떤 의미가 보상의 의미보다는 좀 뭔가 내가 좀 굉장히 괴로운 상태인데 이 괴로운 상태를 좀 잊기 위한 방법으로 술로 도피하게 되는 거죠. 이런 경우에 이제 이용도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. 연구 결과나 이런 것들을 놓고 봐도 이제 알코올은 약간은 이 회피갈망 쪽에 어떤 성향이 조금 더 높게 나타나기도 하고요.
모임을 통해서 술을 마시게 되고 이 술이 조금 과하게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social drinker, 사회적 음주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. 근데 이제 중독 상태가 되게 되면 점점 내 주변에 술 마실 사람들과 어떤 관계가 너무 또 이제 빈번하고 자주 일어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혼자 집에서 편의점에서 조금 조금씩 사다 마시는 식으로 혼자 마시는 경우로 점점 발전하게 돼요. 이제 혼자 마시게 되는 상태가 되게 되면 더욱더 이 의존성과 중독성의 문제는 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어떤 시그널들, 내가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을 잘 자지 못한다. 또 점점 다른 사람보다 혼자 이제 술을 마시는 게 훨씬 더 편안하다. 그리고 술이 어느 순간 확 늘어서 점점 더 술이 강해지고 더 많은 양을 찾게 된다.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중독으로 진입하게 되는 위험 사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네. 이런 것들을 느끼신다면은 더 늦기 전에 주변에 이런 중독과 관련된 문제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알콜중독이 생기게 되면 일단은 알코올 자체가 뇌를 마취시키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뇌 건강의 문제가 같이 이제 오게 되기가 쉽습니다. 쉬운 예로 어떤 우울증이 생긴다든지, 네. 어쨌든 술은 우울증이 생겨도 술에 대한 의존성이 생기기가 쉽고, 또 알콜중독이 있어도 우울증이 생기기가 너무 쉬워요. 두 가지 병은 매우 가까운 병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술로 인한 뇌 건강 상태 이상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치료가 필요하겠죠. 네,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우울증 치료제라든지, 뭔가 뇌의 어떤 기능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이런 치료제를 통해서 치료가 가능하겠죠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자꾸만 술 생각이 나고 조금 어려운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걸 받았을 때 술에 대한 갈망이 너무 많이 올라오는 문제가 또 하나 치료를 해야 될 만한 어떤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것들은 자꾸만 괴로운 일을 조금 더 건전하고 내 건강에 위협을 주지 않는 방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자꾸만 모색을 하셔야 됩니다. 내가 조금 더 내 건강을 챙기면서 이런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는 이런 방법, 몸을 움직이는 거, 또는 내가 뭔가 좋은 어떤 활동, 어떤 취미 활동 같은 것들을 찾아서 그런 걸 통해서 우울감을 조금 이겨낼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찾는, 그래서 술이 아닌 다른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내가 거기 빠져도 내 몸도 건강해지고 안전할 수 있는 대안 활동을 자꾸만 마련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술에 대해서는 당분간 내가 의존성이 좀 심하다 그러면은 단주 상태를 좀 유지를 하시는 게 이제 도움이 더 될 수가 있겠죠. 그 단주 기간을 통해서 내 뇌도 뭔가 조금 더 정상적인 어떤 뇌 기능을 되찾고 나의 어떤 이제 체력과 어떤 몸도 운동이나 이런 대안 활동을 통해서 더 좋아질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찾는 것. 그래서 이제 치료의 방향은 이제 그런 크게 놓고 봤을 때는 두 가지 방향, 알코올로 인한 뇌 이상을 이제 적절하게 다 잘 치유를 받는 것, 또 하나는 이제 의존성에 관련된 문제를 다른 적절한 대안 활동으로 이제 극복하는 것. 이 두 가지가 이제 치료적인 방향에서 놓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가 술에 대해서 계속 어떤 의존적인 행동을 보인다고 한다면 너무 이런 이제 중독의 상태가 진행이 되기 전에 병원으로 오셔서 잠이 안 오면서 술을 마시게 되는 거, 이제 이런 단계부터 병원에 오셔서 불면의 문제는 그 불면의 문제대로 따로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자, 오늘 알콜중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